안녕하세요, 노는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되게 따뜻해진대요. 봄이 왔고요. 봄이 왔으니까 이제 벚꽃 그릴 때 한 번쯤 됐잖아요. 어, 지난주, 지지난, 지, 지난해, 그리고 지지난해 계속 벚꽃을 했었던 것 같은 좀 다른 분위기로 가지고 왔거든요. 좋아하실 거라 생각돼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언니 하시고요. 자, 화면에는요 <laughs> 벚꽃입니다. 오늘의 벚꽃이고요. 이게요, 원래 실제 색감은 제 인스타 쪽에 올라올 사진을 보시면 정확하실 거예요. 약간 더 핑크핑크하고요. 얘도 주황이 아니라 핫핑크입니다. 더 핑크핑크한 컬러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선명해요. 음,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떡가리님, 어제 하루 종일 꽃 그리는 연습했는데 손톱이 너무 작아서 너무 어려워. 흐흐. 그쵸, 손톱은, 꽃은요 손톱이 작아도 힘들고 <laughs> 두꺼워도 힘든 것 같아요. 익스텐션 젤 등장합니다. preparation하고 베이스가 끝난 손톱이어야겠죠. 저는 팁이라서요 샌딩 처리만 했습니다. 익스텐션 젤용 브러쉬를 갖고 왔었어야 했는데 또 까마, 까먹었네. 아, 환장하겠다. 이걸로 꽃잎 그려야 되는데. 예삼에도 자 다음에 올게요 하시네요. 잘 갔다 와요. 주황바지 봄봄봄 봄이었어요. 화려했으나 엄청 춥다는 게 함정. 오늘 그래 많이 따뜻해지지 않았어요? 주말쯤부터 시작해서 많이 풀릴 것 같더라고요. 하, 브러쉬가 평소 쓰던 게 아니라서 모자라. 양이 모자라. 자, 골고루 펴 바릅니다. 자, 그리고 붓은 좀 닦을게요. 자, 그리고요, 제가 요즘 사용하는 글리터들이에요. 어, 핑크랑요, 주황색 글리터입니다. 요거를 오늘 사용할 거예요. 아, 나 오늘도 쏟으면 안 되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많은데요. 중사이즈, 소자, 소사이즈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핑크색으로 일단 구도를 잡아 나갈게요. 그리고 살구색, 그리고 살구색 하나 더, 그리고 이게, 이게 이래서 안 좋아. 이게 사이즈가 안 보이거든.
자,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것들 있잖아요. 이걸로 포인트를 조금씩 줄게요. 이런 식으로. 핑크 벚꽃, 코랄 벚꽃 어떤 게 좋으신가요? 전 적절히 섞인 게 이쁘, 이쁩디다. 이쁩디다. 허허허허. 뭔 말이야 이거. 제가 채팅 중에는, 아트 중에는 채팅창 확인을 잘 못하니까 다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살짝 가까이 가까이. 너무 빽빽하게 붙이면 글리터도 아깝고요. 솔직히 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붙이도록 할게요. 귀엽죠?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사랑스러운 <laughs> 네일이죠? 이 글리터 어디서 샀냐고 나경우님께서 여쭤보셨는데, 이거, 이거 저도, 저도 이거 어디서 구매를 해온 거라서 <laughs> 이것도 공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개인 소장품이에요. 트윙클님도 물어보시네. 공구할까요 이것도? <laughs> 빵국이니 헐 언제부터 시작한 거예요? 안 하는 줄 알았어요 하시네. 죄송해요. 제가 늦었거든요 오늘. 미안해요. 윤다빈이 경한사 이용 많이 하시던데 하시는데요. 경한사에서 제가 이용하는 글리터는 많지만 이거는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자, 큐어링이 돼서 나왔고요. <laughs> 트윙클님 네 해주세요 제발. <laughs> 또 한번 가나요 공구? 자, 시크릿 크림 젤입니다. 엔유 삼삼일칠 밀키 오일 컬러랑요, blossom 오일 컬러입니다. 밀키 오일 컬러는요, 제가 지금 바른 하얀색 반투명 컬러고요. blossom 오일 같은 경우는 캔디 캔디한 핑크 컬러예요. 전부 다 <laughs> 공구 콜. 아이고 큰일났다 또 이거. 자, blossom 오일로요, 군데군데 덮어줄게요. 개인적으로 저는 핑크빛이 조금 많이 돌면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눈꽃님 안녕하세요. 노는언니 여전히 이쁨에 감사해요. 다들 공구를 외치 미치겠다.
저, 제 카톡 아이디가요, 에이치 에이 엠 에이 에스 사팔육이에요. 에이치 에이 엠 에이 에스 사팔육. 요걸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공구 원하시는 분들요, 제가 인원 좀 알아볼게요. 이거는 수량을 일단 먼저 파악한 다음에 제가 오더를 할게요. 개인적으로 카톡 주시는 분들은 제가 수량 <laughs> 알아서 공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하면요, 순식간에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되었어요. 요거 큐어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짜님 다시 불러주세요 아이디 하시는데요. 하마스 H A M A S 사팔육입니다. <laughs> 미치겠다. 아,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저는 왜 이럴까요, 여러분? <laughs> 지난번 근데 결국 지난번 스티커도 다 팔긴 했어요. 저한테 남는 건 별로 없지만 여러분들께서 원하신다면. 음. 네, 트윙클님 정확하게 적어주셨습니다. 카톡 아이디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laughs> 왜냐하면 생방 보고요, 제가 텀이 늦으니까 놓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됐는데 제, 저는 여기에서 볼륨 베이스 젤을 한 번 더 덮을게요. 볼륨 베이스를 덮는 이유는요, 울퉁불퉁해진 표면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한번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글리터가요, 열두 컬러 세트예요. 근데 대, 중, 소 있고요, 사이즈가. 그리고 막, 막 어디 있지? 약 이런 십자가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대자, 중자, 소자 있고 십자가 있고 이래서 이게 보이시나요? 이런 거? 이게 사이즈 되게 컬러별로 있어요. 잠깐만요. 당장 친추합니다 이러시는데 <laughs> 봐야 <laughs> 난리 났어 지금. 왜 지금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아, 진짜 이 비글들. 자, 큐어링에서 나왔고요. 꽃잎을 그리기 전에요, 전 샌딩을 한번 할게요. 누구를 위한 공구인가? <laughs> <laughs> 주황바지 손은 월급보다 빠르대. <laughs> 자, 브러쉬, 남브러쉬고요. 공사일 번이고요. 오벌 브러쉬입니다. 요거 사용할 예정이고요. 꽃잎을 그릴 오늘 시크릿 아트젤, 아, 스타젤 리얼 화이트 컬러입니다. 예, 꽃잎을 그릴 저, 거시기를, 거시기를 일한다. 양을 덜었고요. 지금 쇄도하는 공구 요청에 제가 정말 당황을 했습니다. 자, 꽃잎을 그릴게요. 크게. 무궁화 그릴 때랑 별반 다르지가 않아요. 하지만 무궁화는 제가 마이젤 화이트로 그렸었고요. 얘는 제가 닦아내듯이 그리, 그리고 있습니다. 예. 약간 타라시코미 같기도 하죠. 음, 그런 느낌도 살짝 나네요. 은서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하시고요. 자, 그리고 아, 내가 아트 때 저 글리터를 사용한 게 화근이었다. 좀, 좀 큼직하게 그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꽃잎 그리고요. 닦아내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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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내듯이 여러분. 자, 요렇게 하고요. 가큐어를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진주와 벌써 예쁘다. 트윙클 언니 손을 공부하고 싶네. 어려운 네일 세계. <laughs> 잘라서 택배 보내드릴까요? <laughs> 자, 그리고요 여러분, 아트 연습하실 때, 꽃 연습하실 때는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람 손은 끝에가 여기가 있고 손 백팔십 도 돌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돌려서 옆으로 꽃잎을 그리는 스킬을 연구하도록 합니다. 브러쉬를 밑에서 위로 올리거나 아니면 저처럼 살짝 돌려서 옆으로 하는 방법을 연구하도록 합니다. 이것도 가큐어 들어갈게요. 세은이 생일이네. 생일 축하해요. 진주 그런 <laughs> 이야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손 다시 자라냐고. 뭐 재생 열매를 좀 먹어야 되나? 손 잘라서 택배로. 근데 내구성이 떨어져서 손 받으시면 실망 좀 하실 거예요. 병약한 아이거든요, 제 손은.
꽃잎의 모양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전 약간 동그랗게 나왔는데 이거는 신경 쓸 게 아닙니다. 이렇게 큐어링 진행할게요. 엘사 언니 오셨다. 엘사 언니 안녕하세요. 주황바지 노언니 가면 참 쉬워 보이는데 밥 아저씨 같은 느낌? 왜 내가 <laughs> 하면 쉽지 않은 것인가? 아, 밥 아저씨 그분이요? 참 쉽죠 하시는 분이요? <laughs> 내구성 크크크크크크. <laughs> 자, 다음 필요한 아이입니다. 마이젤의 라인젤이고 It's White 컬러입니다. 오늘 또 스파츌라는 깜빡하는 센스. 원진님 안녕하세요. 처음 왔는데 질문 드려도 되나요? 하시는데요. 제가 화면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으면 질문을 일단 넘겨놓으십시오. 자, 그리고요, 벚꽃잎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벚꽃잎을 테두리로 그릴 건데요. 제가 그린 이 꽃잎 위에요, 좀 더 사이즈감을 크게 갖고 갈게요. 그리고요, 구도를 먼저 잡아주세요. 이렇게 V 모양으로. 그리고 브러쉬가 휘었어요. 지금 컨트롤이 힘들어요. 그리고요, 내려옵니다. 요렇게. 아, 저녁밥 못 먹었대. 가, 당, 당이 떨어져서 죽겠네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쪽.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게요. 지금 얘가 꽃잎을 그려놓은 표면이 엄청 얇, 얇게 그리긴 했는데 그래도 붓결 살아있는 거 보시면은 울퉁불퉁한 게 보이시잖아요. 밑으로 내려와서 이 꽃잎 사이사이에 라인 딸 때는요, 그 벽화 그릴 때 벽 울퉁불퉁한 벽에 페인트 칠하듯이 약간 거칠고 젤을 더 많이 잡아먹게 돼요. 그래서 양 조절, 힘 조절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먼지니 셀프 젤 네일 할 때 유키젤 제일 저렴한 가성비가 좋은 건가요? 다른 브랜드 추천 부탁드려요 하시는데요. 유키젤 괜찮습니다. 유키젤 괜찮아요. 셀프로 하시기에요. 하지만 전문가 제품들과 비교해서 전문가 제품을 따로 쓰는 이유가 있어요. 셀프 젤이 좋았으면 전문가들이 다 셀프, 셀프용 젤 네일을 사다 썼겠죠.
자, 이렇게. 뿡뿡이님, 언니님은 뭐 좋아하세요? 초콜릿이요? 하리보 젤리요? 하시는데요. 음, 아, 둘 다 좋은데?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 하신 거 아니에요? 초콜릿과 하리보 젤리. 너무나 다른 것 같지만 너무나 맛있는 두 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제가 좀 넙대대하게 그려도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했던 부분이요. 어차피 전반적인 구도는 라인, 라인 벚꽃이 잡아줄 거기 때문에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아이고 참네. 잘 안 따지. 자, 요렇게 하고요. 자, 그리고 이쯤에, 이쯤에도 벚꽃 하나 지나갈까요? 마치 벚꽃이 옆으로도 이어지는 것과 같은 라인들을 그려줍니다. 네, 벚꽃이 있네요. 그죠? 음. 이렇게 하고요. 각 큐어링 한 번만 할게요. 홍승혜님 안녕하세요. 이제 들어오네요 하시네요. 반갑습니다. 히카루님께서 정답을 말씀하세요. 가성비를 따지면 젤네일 결과적으로는 전문가 제품이 가성비도 더 좋아요 라고 말씀하세요. 맞아요. 장흥동님 젤네일 입문자예요. 램프를 어떤 걸 써야 할까요? 하시는데요. 전문가용 램프 요즘 많이 좋게 나옵니다. 그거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 제품이 시크릿 램프 사십팔 와트 램프예요. 동그란 거. 자, 이렇게 됐고요. 시크릿 크림제 두 가지 컬러가 납니다. 하나는 피지 퍼프 컬러랑 코스모 핑크 컬러입니다. 코스모 핑크는 제가 요 팁의 두 번째 손톱인데 이거는 정말 아, 이거 색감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주황색이 아니에요.
피치 퍼프 컬러를 조금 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코스모 핑크 컬러를 덜겠습니다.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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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자, 그리고 시크릿 볼륨 베이스 젤을 또 선택을 해서요. 너무 많다. 스파츌라가 없는 관계로 <laughs> 얘 좀 섞을게요. 두 개 같이. 요 정도는 뭐 베이스 젤 이런 거를 하셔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벚꽃 중앙부에요. 이렇게 찍을게요. 살살 이렇게. 조금 더 뭐에 뭐가 약간 똥똥한 걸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코스모 핑크 조금 더 섞어서요. 핑크색을 만들어 줍니다. 글리터 색깔이 그러했듯이 얘도 핑크와 코랄을 섞어서요. 블링 블링한 약간 화사한 cherry blossom이 완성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큐어링 진행할게요. 빨강인가 분홍인가 진주가 묻는데 분홍입니다. 정말 분홍이에요, 여러분. 제가 인스타에다가요. 이거 뭐지? 저 퇴근할 때 인스타에다가 오늘 했던 색감 조정을 좀 한 게 있어. 사진 그거를 한번 올려드릴게요. 홍쌤, 와, 한눈에 반하는 아트예요. 하트 하트 감사해요. 음, 감사해요. 저는 큐어링을 약 한 십 초 정도 진행한 것 같습니다. 볼륨 베이스 젤 한 번 더 등장할게요. 이거 어휴. 꽃 수술 쪽에 한번 바르고요. 그리고 입 쪽에 한번, 위쪽에 한번. 그리고 제가 요즘 뜸하게 썼던 글리터요. 반투명 글리터입니다. 스톤을 안 올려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음, 반짝반짝이 하죠. 그리고 금박, 금박 글리터.
금박 글리터로요. 너무 큰 덩이 말고 약간 자극 작게 자글자글하게 올려서요. 고급스러움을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예쁘네. 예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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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음, 이렇게 해서 큐어링 진행할게요. 아, 또 빨리 끝났네. 트윙클님 언니 지금 정말 쉽게 하신다 하시는데요. 저야 아트를 준비하면서 여러 번 그려보니까 손에 익어서 쉬워 보이는 것도 있을 거예요. 정은재이님 대박 하시고요. 감사해요. 디니 이뻐 이뻐요. 하나님 반짝거리는 것이 꼭 럭셔리처럼 보여요. 감사해요. 자, 그리고요. 탑재를 바르도록 합니다. 시크릿 윙탑입니다. 요렇게 얇은 정도의 글리터랑 뭐 많이 들어가지 않은 거기 때문에 오버레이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정도는 유지력에 큰 지장을 주진 않습니다. 시크릿 윙탑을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리는 게요. 황변이 있을 수 있어서 얘는 약간 화이트 바탕이 포인트예요. 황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여리여리한, 음, 여리여리한 벚꽃 네일이 완성이 되겠네요. 아, 진주 먹고 싶다. 초콜릿 하는데 아, 진짜 맛있겠다. 페레로 로쉐도 만나고요. 음, 맛있겠다. 로이스 로이스. 빵국이 로이스 맞아요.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는 로이스. 맛있겠다. 음. 트윙클이 윙탑도 사야겠다. 재료 탓. 크크크크. <laughs> 맞아요. 저도 그래요. 가끔 아트가 안 되면 재료가 잘못됐나 보다 하고 재료를 사, 자꾸 모으게 되죠. <laughs> 똥손 탓을 안 하는 거예요. 빵국이니 언니 윙탑 yellowing 현상 없나요 하신데 yellowing이 없어요. 그리고 어, 미경화가 남지 않고요. yellowing이 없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요즘 되게 자주 즐겨 쓰는 top이에요. 음, 윙탑 좋아요. 보통 요런, 요런 뭐지? 논탑은요. 약간 뭐지? 황변이 좀 있는데 살짝 있어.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황변을 그렇게 크게 신경은 안 써요. 근데 윙탑은 그런 거 민감하신 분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료신님의 축복이래. 자, 이렇게 하면요 완성이 됐고요. 만약에 이렇게 만져봐가지고 막 우둘두둘한 게 있다 하시면요, 샌딩 처리를 하시고 한 번 더 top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맨들맨들하게 완성이 되었네요. 한번 볼까요? 하나님 남는 젤 나눔 하시죠. <laughs> 자, 요런 벚꽃 네일이 완성이 되었고요. 전체 세트로 보시면 네, 뭐 충분히 응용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이 되네요. 음, 음, 예쁜 아트 음, 완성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오늘 마치겠습니다. 세모님 언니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평생 받을 칭찬은 다 듣는 것 같아요. 외모 칭찬. 히카루는 이뻐요. 감사해요. 뿡뿡이도 예뻐요. 감사해요. 마칠 시간입니다. 노는 언니 네일 아트 손에 블링 블링 벚꽃이 화사하게 그리고 벚꽃놀이 가시는 건 어떠실까요? 다음 주 날씨 좋아지니까 예, 손톱도 날씨도 화사해질 거라 생각돼요. 노는 언니 네일 아트는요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생방송 하니깐요 자주자주 찾아주시고요. 오늘 지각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전 다음 주에 더 예쁜 아트 가지고 찾아뵐게요. 언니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laughs>